심판의 총성과 함께 선발급 제2경주 출발합니다. 4번 최종태 선수가 대열 선두로 선두 유돈을 쫓아갈 때 뒷자리 현재 3번 이창용, 7번 한은철, 이어서 1번의 김도환, 뒤편 5번 박찬수, 이어서 2번 김성용, 바깥쪽으로 빠져나온 6번의 신익희 선수가 후미에서 빠르게 외선 타면서 올라서고 있습니다. 득점 3강은 1호 3번 선수들이 좀 더 우위를 점하고 있고 1, 5번 선수들이 나란히 레이스를 현재 펼쳐가고 있는 상황 속에 6번의 신익희 선수가 선두그룹 합류하면서 4번, 6번, 3번, 7번 선수들이 초반 선두그룹을 이루고 있고 4, 3번 틈으로 6번 진입, 2번의 김성용 선수는 더 이동하면서 현재 4번 최종태 선수 뒷자리로 자리를 옮겨갑니다. 1번의 김도환 선수가 현재 외선에서 4번 등판 보고 위치하고요. 어느 누구도 4번 앞자리를 원치 않고 있습니다. 4번 뒷자리에서 계속해서 자리 다툼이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4번 뒷자리를 5번에 박찬수 선수가 위치, 득점 3강 5, 3, 1 순으로 내선에서 나란히 달리다가 2번의 김성용 선수가 4번 뒤로, 1번의 김도환 선수는 5번 뒤로. 자력 승부 시도 비율로 보면은 현재 1, 5번 선수들이 어제 자력 승부로 입상 기록을 세웠습니다. 물론 5번의 박찬수 선수가 좀 더 비율이 높고요. 이번에 김성용 선수 또한 자력 시도 비율이 꽤 있습니다. 4번 뒷자리에 위치한 2, 5번 선수들이 모두 자력 승부가 가능한 선수들. 과연 누가 먼저 스퍼트를 올리게 될지. 승부의 시간이 이제 곧 다가옵니다. 타종선 지납니다. 4번의 최종태 선수 뒷자리에서 위치해 있던 5번의 박찬수 선수가 먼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5번의 박찬수 그대로 속도 흐름 이어가면서 자력 승부에 나섭니다. 5번 박찬수 선행 스타트. 뒷자리 1번의 김도환 선수가 5번의 단독 마크, 이어서 3번의 이창용 선수가 1번 뒷자리를 차지하면서 5, 1, 3번의 흐름은 계속 이어집니다. 득점 3강 세 선수가 대열앞선 주도권을 가져가고 있는 가운데 5번의 박찬수 선수의 선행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1번의 김도환 선수가 뒤쪽을 견제하면서 추입 승부수를 노립니다. 1번 김도환, 1번, 5번, 3번. 어제는 길게 오늘은 짧게 추입 승부수 연승 가져갑니다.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